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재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현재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대두가 되는 것들이 어떤 자본, 재물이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빈부의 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한 갈수록 빈부의 격차는 심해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갈수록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살고 잘 사는 사람은 계속 잘 살고요. 그래서 요즘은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없다라고도 얘기도 하고 있는데요. 자, 가난이 대물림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자, 상담 중에서 보면은 가장 많이 빠지지 않고 물어보는 것들이 재물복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자, 그럼 어떤 사주가 가난한 사주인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만약 가난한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조금 더 노력해서, 아, 내 재물 그릇이 작구나. 그러면 나는 좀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을 하고 남들보다 돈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쓰면서 살아야 되겠네. 무리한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네 라고 참고해서 본인의 삶을 또 잘 조율하면서 좀 더 나은 삶을 영위하길 바라면서 사주를 발췌해 보았습니다. 자, 제가 두 가지 예로 들게요. 사주팔자입니다. 병화의 신금, 병신년, 을목의 미토, 을미월, 계수의 묘목, 계묘일, 갑목의 인목, 갑인시입니다. 자, 이 사주는 매우 신약한 사주입니다. 신약사주는 매우 약하다는 사주인데요. 이런 신약한 사주는 모험도 안 하고 또한 전투력도 떨어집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사주가 힘빨이 약하다, 신약하다입니다. 자, 왜냐하면 사주가 너무 약하면 타인과의 경쟁에서 밀리고 또 그 밀린 것도 화도 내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그 밀린 경우가 생기면 분해서 잠도 못 자는 경우가 있거든요. 보통 사주가 약하다 하면 재물, 즉 재성이 나를 힘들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주가 약하다 보니까 재물을 줄 힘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지요. 자, 흑자는 가끔 사주에 재성이 많으면 재물이 많다고 하는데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자, 지금 이 사주에서 계수는 일간입니다. 계수가. 자, 내 편을 찾아보니 연지에 큰 물 임수를 담은 신금이 있어요. 그런데 너무 무정해서 일간인 나에게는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도 용신을 잡는다라면 이 신금을 잡겠죠. 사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신약해졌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보면 연간의 병화, 미토 안에 작은 불 정화, 인목 안에 병화가 있어요. 자, 재성. 내가 극해야 되는 재성이 이긴격이 되었어요. 나를. 그래서 작은 물 계수가 이 재성, 즉 재물들을 감당할 수가 없게 되었네요. 자, 이런 경우 가난하고 빈천합니다. 자, 문제는 무엇이냐? 현대사회에서는 특히 의식주를 주관하는 게 식상입니다. 재산이거든요. 지금 시간의 갑목, 시지의 인목, 일지의 묘목, 월간의 을목, 식상이 태과하여서 작은 물 계수로는 물을 줄 수가 없어요. 감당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일간인 내가 눌리는 형국입니다. 이러한 사주가 가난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소위 말하는 재다 신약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극하는 재성, 즉 재물이 많이 있어서 내 사주의 힘이 빠지는 신약한 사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재물에게 눌리는 사주인 건데요. 심하게 말하면 거짓팔자라고도 합니다. 자, 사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토의 축토, 기축년, 경금의 오화, 경오월, 을목의 미토, 을미일, 계수의 미토, 계미시입니다. 자, 이 사주에서 재성, 그 재물, 흙기운입니다. 지금 나를 도와주는 계수가 있는데 이거 뭐 지금 미토 미토 이게 극을 당하고 있어서 아주 꼼짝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주가 아주 신약해졌지요. 자, 그러면 이 사주가 무엇 때문에 신약해졌느냐, 힘이 약해졌느냐. 저기 연간의 기토, 연지의 축토, 오화 안에 작은 불 정화, 기토, 아, 죄송합니다. 오화 안에 작은 땅 기토, 그 다음에 일지의 미토, 시지의 미토. 흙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흙들을 월간의 큰 쇠 경금이 받아준다고요? 받아주면 뭐해요? 경금이 금생수할 곳이 없으니 나를 딱 붙어서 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주는 흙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흙이 일간인 나에게는 재성, 즉 재물입니다. 자, 이 사주는 말 그대로 재다 신약이 되었어요. 이런 경우가 재물에 눌리고 치이고 재물로 고통을 받는다고 하는 재다 신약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가난하고 빈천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하는 사주인 것입니다. 참고하세요.